자, 여러분 이어서 육십오 페이지 십삼 번 문제 풀게요. 자, 십삼 번 문제는 어, 에프엑스분의 일이, 에프엑스분의 일이 지금 몇이냐면 일 마이너스 x분의 x래. 이때 미분 x를 구하래요. 그럼 이 상태로는 미분할 수 없죠. 에프엑스가 돼야 되니까 x분의 일 상태로는 미분할 수 없겠죠. 그러면 x자리에다 뭘 넣어주라고? x분의 일을 넣어주면 에프엑스가 될 거예요. 그죠? x분의 일 넣어주면 x분의 일분의 일 에프엑스 이렇게 처리하라고요. 대신에 여기도 x분의 일 넣어야 되죠? 그럼 x분의 일 빼기 x분의 일 이렇게 하시라고요. 자, 근데 분수 싫어요. 그죠? x, x, x 곱해주면 얘가 x 마이너스 위에는 이렇게 되죠? 이거 미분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나눗셈 미분할 수 있죠? 분모 제곱 맞습니까? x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 영, 영 미분, 아, 일 미분 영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두고 x 마이너스 미분 일 됐죠? 따라서 영은 날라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됩니다. 됐죠? 자, 십사 번은 찌에다인데 말, 말이 찌에다지 찌에다가 아닙니다. 자, y는 어, ln 절대값 x 마이너스인데 여기에 절대값을 붙인 이유는 어, 로그를 하기 전에 이 로그의 쩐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냥 습관상 붙여준 겁니다. 진짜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일 번 x가 일이 아닐 때, 자, 얘를 미분하시오. 어, 일이면은 얘가 영 돼버려요. 그래서 그럼 얘가 영 되면 밑에 쓰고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써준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야 돼요. 자, 그러면 분모에 쓰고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걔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어, 일 이렇게 되겠죠? 됐죠? 선생님, x가 음수면 어떻게 돼요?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 x를 미분해서 일 이렇게 됐다고요. 얘가 마이너스 x든 플러스 x 무슨 상관이야. 절대값만 슬-, 슬쩍 붙여주면 된다고요. 됐죠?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땅 x가 일일 때 어, 따오슈 춘자하냐 부춘자하냐 그런데, 자, 뭐냐면 x가 일일 시에는 미분한 이것에 분모가 뭐가 돼버려요? 영 돼버리죠? 분모 영 되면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붙었다오라고요. 미분 불가능했다. 이게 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 찌에다 같지도 않다 그랬잖아요. 자, 십오 번 갈게요. 십오 번. 십오 번은 에프 영은 영이래요. 어, 어, 그렇다, 그렇대요. 자, 에프 영은 영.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필요한가? 자, 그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x분의 에프엑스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분모 영이죠. 나 위에다 넣으면 에프 영. 에프 영도 영이죠. 분모 분자 영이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어, 분모 따로 분자 따로 미분하라고요. 그래서 x 미분하면 일, 위에 미분하면 f 미분 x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에 영 넣어버리니까 f 미분 영. 이게 답이라고요. 예, 답은 몇 번? 어, D가 답입니다. 좀 문제들이 좀 편안한 겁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조금 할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육십육 페이지에. 자, 십육 번은 이상하게 돼 있네요. 지금 limit, 어, h가 영으로 갈 때 뭐분의 f, 어, 엑스 제로 빼기 이 에이치 빼기 f 엑스 제로분의 h. 얘가 얼마? 사분의 일이다. 이거 이렇게 본 적 없는데, 원래 분모가 h고 분자가 이거 아니에요? 이게 뒤집어져 있네요. 그죠? 그럼 여러분도 뒤집으십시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분모 분자 바꿔버리세요. 그럼 h분의 f 엑스 제로 빼기 이 에이치 빼기 에프엑스 제로 이렇게 됐죠? 바꿨으니까 사분의 일도 사로 바꾸면 되겠지. 그러면 이거 미분 정의 아니에요. 그죠? h 계수만 본다. 마이너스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f 미분 엑스 제로 엑스 제로 엑스 제로 이거였죠. 그것이 몇? 현재 사. 그죠? 따라서 이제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리면 에프엑스 제로는 얼마입니까? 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답은 D였네. 됐죠? 자, 십칠 번도 마찬가지 얘기예요. 십칠 번. 아까 그 십오 번하고 같은 얘기인데, 어, limit, 어, x가 일로 갈 때 몇 분의 어, x 마이너스 분의 lnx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밑에다 일로 주면 영, 분자에다 일로 주면 ln 일 영, 영분의 영 꼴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랬어요? limit, 어, 미분하라 했죠? 밑에 미분하면 일, 위에 lnx 미분하면 x분의 일, 거기다 일 대입해주니까 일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C였네. 아시겠죠? 영상이 되고 있나요? 에, 되고 있죠? 저번에 끊겨가지고 제가 낭패를 봤거든요. 자, 십팔 번. 자, 따오슈 해서 넣으래요. 근데 y는 이번엔 뭐? x제곱 플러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나눗셈 미분해서 거기다 일 넣으랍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나눗셈 미분 어떻게 하죠? 분모 제곱, 그죠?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거 근데 지금 잘해두세요. 이 대학 가면 나눗셈 미분은 기초입니다, 기초. 지금 어려워하고 그러면 안 돼요. 잘 연습해서 대학 때도 잘 써먹으라고요. 자, 분모 제곱했고 얘 미분하면 이 엑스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일 빼기, 이거는 x제곱 빼기를 두고 얘 미분하면 몇 x? 이 엑스. 미분 다 했죠. 거기다가 일 넣어주라는 겁니다. 거기다 일 넣어주면 일에 일, 일, 이의 제곱 몇입니까? 분모 사. 자, 여기다 일 넣어주면 이, 여기 이, 이는 사. 여기다 일 넣어주면 일 빼기 하면서 영 돼버려요. 그죠? 날라가고. 그럼 사분의 사, 일이었겠네. 됐죠? 자, 육십육 페이지까지 풀었고, 자, 육십칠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요거 좀 지워도 될까요? 지웁니다.
자, 육십칠 페이지 보니까 미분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어, 꼼꼼히 지금 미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십구 번에 일 번부터 미분할게요. 어렵지 않아요, 지금. 십구 번에 일 번 y는 몇이랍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분의, 여러분들 다 아는 거예요, 그죠? 자, 미분하시오. x제곱 미분하면 이 엑스, x 미분하면 일. 자, x분의 일 미분 외우라니까 많이 나와요. 자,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그죠? 미분 끝. 자, 이 번. 이 번은 y는 이거 뭐예요? x의 팔 승? 이게 사실이에요? 아이고, 이거 갑자기 너무 쉽네, 그죠? 미분하면 팔 나가고 한승 줄이고 팔 엑스 칠 승, 그죠? 그 다음에 삼 번 y는 몇? 어, x분의 오 빼기 어, 엘엔엑스인데 얘 미분하라고요? x분의 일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곱하기 오, 오는 살짝 곱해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엘엔엑스는 미분 밑에 x 쓰고 위에다가 미분해서 올린다. 얘는 통분 필요한 것 같은데? 자, x제곱분의 몇이에요? 마이너스 오. 그래서 x 곱하겠네. 마이너스 x. 이게 답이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이것도 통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하세요. 하시려면. 됐죠? 자, 사 번. 사 번은 y는 네? 루트 x분의, 이거 아까 한 것 같은데. 자, 나눗셈 미분인데 어, 루트예요. 그죠? 분모 제곱 x제곱, 이거 미분 영 곱하기 루트 x 빼기, 이번엔 일 두고 루트 미분하면 루트 x 밑에다 이 곱하고 미분해서 올린다. 그래서 영 곱하기 영은 사라지고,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루트 x 분의 이렇게 되겠네요. 좀 유래해 놓을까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 x 루트 x 곱하면 이 엑스 세제곱이네. 밑에 위에는 루트 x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저는 이제 이십 번을 갈게요. 이십 번은 응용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뭐 많이 응용이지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자, y는 루트 x상에 이디엔 a가 있어서 거기에 치에시엔이 핑싱했대요. 자, y는 루트 x 이런 상에 점 하나 이렇게 있대요. 거기서 치에시엔을 닦았대. 근데 그게 누구하고? 어, 아유, 이거 사기쳐놨네. 이거 핑싱했대요. 근데 이게 x는 이 와이 어, 빼기 사, 언뜻 보면 속을 뻔했네, 그죠? 넘어가고 이를 나눠주면 y에 대해 정리해야지. y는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얘와 지금 핑싱했대요.
그럼 이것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얘의 기울기도 이분의 일입니다. 자, 그거 알아셨는데 그때 치에시엔 팡청하고 파시엔 구하래요. 지금 치에시엔도 구한 다음에 나중에 이거 수직인 파시엔도 구하래요. 두 개 구하랍니다. 치에시엔, 파시엔. 그럼 점을 알아내야 되는데 A점을. 점 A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근데 기울기는 미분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미분해 주는 거. 자, 루트 미분해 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루트 x분의 일 이거죠? 자, 미분한 것이 씨엘이, 씨엘이 얼마? 이분의 일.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 날라가고 루트 x는 x 일이겠네. 자, 점 A 나옵니다. 점 A는 x 일, x가 일이면 y도 루트 일, 일. 됐죠? 자, 그러면 일 번 치에시엔, 이 치에시엔은 어떻게 됩니까? 점 알고 기울기 알고 다 알았어요. y 빼기 와이 원, 또 x 빼기 엑스 원 해놓고 아까 씨엘이는 이분의 일이었죠? 이게 답이네. 그죠? 정리해주면 y는 몇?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넘으면 플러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될 텐데요. 됐죠? 근데 요 이 번 치에시엔과 수직인 거 우리는 파시엔이라고 하죠. 그거? 파시엔 어떻게 나옵니까? 얘도 지나가는 점은 똑같아요. y 빼기 와이 원 또 x 빼기 엑스 원. 근데 치에시엔과 수직한 게 파시엔이에요. 그럼 이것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왜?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되니까. 됐죠? 따라서 정리해주면 y는 몇 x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넘어와주면 플러스 이, 삼. 치에시엔, 파시엔 두 개 다 구했네. 아셨죠? 어, 문제는 괜찮았네요. 좀 잘 체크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극각과 단대역추진 증가구간 감소구간 가래요. y는 x분의 lnx. 근데 문제 보자마자 여러분들 이거부터 체크해야 됩니다. ln은 정의역이 있어요. 전수 x 영보다 컸어야 됩니다. 이거 놓쳐가지고 어, 단대역추진을 잘못 쓴 학생들이 있거든요. 조심하라고요. 다 됐으면 어, 단대역추진 구하는데 일단 미분 영으로 극점 찾겠죠? 미분해주면 분모제곱 x제곱 lnx 미분하면 x분의 일 곱하기 x, 이번에는 빼기 lnx 두고 x 미분 일. 자, 그럼 얘가 영 돼야 되니까 x분의 x 일 빼기 lnx는 영. 그러면 lnx는 얼마? 넘어가서 일. 밑이 이니까 x가 이가 돼야 되죠? 됐죠? 이가 극점이에요. 이일 때 넣어주면은 뭐 이분의 일. 그래서 여기 그림 그려보면 x축, y축 이렇게 돼 있고, 자, 지금 어, 이일 때 여기 이분의 일 나옵니다. 이분의 일 어떻게 나왔냐고요? 여기다 이 넣어보세요. 이분의 일 나오죠. 자, 이렇게 됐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에 얘가 극대냐 극소냐가 문제인데, 여기다 limit 쳐주면 여러분 노다지 기억나세요? 노다지? 우측 쳐주면 밑에 x분의 엘엔엑스거든요. 우측 쳐주면 어떻게 됩니까? 로그함수, 다항함수, 지수함수. 그러니까 다항식이 더 커요. 로, 로그함수보다. 밑에가 더 크죠? 다항식이 로그함수보다. 그 밑에가 크니까 어디로 가까이 가요? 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영으로 가까이 간다고요. 됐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내려가면 돼요. 내려가는데 이렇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영보다 큰 쪽, 영보다 큰 쪽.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고요. 여러분 로그 그래프 그렸네. 다항식분의 로그식의 그래프를 그려봤네요. 자, 그럼 단대하고 추지엔 보입니다. 점추지엔 어딜까요? 점추지엔 영부터 이까지죠. 영부터 이까지가 점추지엔. 그 다음에 찌엔추지엔 어디에? 찌엔추지엔은 찌엔추지엔은 이부터 어, 점오치영이 찌엔추지엔. 됐죠? 네, 극값 구하래요. 극대가요? 극값은 극값인데 극대값이에요. 그래서 땅 x가 이 시에 어, 극대였어요. 극소 아닙니다. 극대인지 극소인지도 써줘야 됩니다. 극대값 얼마? 어, 이분의 이렇게 나온 거죠. 이해하셨죠? 자, 요거 문제 이십이 번은 조금 신경 썼어야 되네요. 됐죠? 자, 육십팔 쪽으로 갈게요. 잠깐 지웁니다. 시간도 보고 어, 조금 더 해도 되겠죠? 네. 지울게요. 자, 거기 이십이 번 영에서 붙었다고 한 거 찾으시오 그러는데 누가 봐도 다 나오네요. 어, 컸다고 붙었다고. 추 영에서의 붙었다고. 자, A는 속으면 안 됩니다. Y는 선생님 엘엔이 로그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에요? X축, Y축 밑이 일보다 크니까 이거 아닙니까? 이거 로그 아니에요. 엘엔이 숫자예요. 상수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려주면 X축, Y축에 대해서 뭐 엘엔이 값이 여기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영에서 컸다고 합니다. 어, 속을 뻔했죠? 자, 컸다고 해요. 그 다음에 B는 뭐 얘기 안 할게요. Y는 sin x, sin 그래프 그려보면 영에서 부드럽게 연결돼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컸다고 합니다. 근데 C가 좀 아름답고 부드러워야지 컸다고 하는데 절대값 X는 X축, Y축 영. 이게 꺾이잖아요. 꺾이는 데서는 붙었다고 하다 그랬잖아요. 예전에 이거 내가 뭐 크리스마스 추리 그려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어 치에시 이거 별표 모양 너무 많은데 묶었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꺾이는 점에서는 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틀렸다고요. 그러니까 묶었다고 한 건 C였네요. 답은 C였습니다. 됐죠? 자, D 코사인도 뭐 할 거 없고 코사인도 부드럽게 연결해 주죠. 그래서 영에서 코사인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니까 컸다고 하죠. 됐죠? 선생님 이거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X가 영보다 클 때는 저거 그대로 나오죠? Y는 X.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 붙이면 나와요? 마이너스. 그래서 미분해 보세요. 얘 미분해 주면 일, 얘 미분해 주면 마이너스. 서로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왼쪽 미분, 오른쪽 미분이 다르니까 묶었다고 하다고요. 아시겠죠? 자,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뭡니까? 어, 어, 영에서 컸다고 한다. 지금 이엑스하고 밑에 식은 a 마이너스 bx 두 개가 x 영에서 컸다고 할 때 ab 값 구하라. 원식 등호, 미분식 등호죠? 그래서 원식 등호 이엑스하고 a 마이너스 bx 등호 두식 등호 놨죠. 그다음 미분하세요. 이거 미분해주면 이엑스. 이거 미분하면 뭡니까? a 미분 빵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b 그거 등호. 원래식 등호 미분하고 미분해서 등호 원등 미등. 거기다 영 넣어주면 돼요. 자, 영 넣어주면 이의 영승 일은 영 넣어주면 a, 영 넣어주면 영. 됐죠? 밑에 영 넣어주면 이의 영승 일 은 마이너스 b, 즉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이렇게 답이 되겠네. 에이 일, b 마이너스 이, 답 A였네요. 됐죠? 자, 오늘 이십사 번, 오늘 이십, 오, 많이 풀었네. 오늘 스물네 개나 풀었는데 문제가 쉬우니까 빨리 푼 겁니다. 이십사 번까지 풀고 오늘 마칠게요. 자, 씨알에 중 영에서 컸다고 한 거. 자, A는 Y는 코사인 X인데 절대값 붙었어요. 그럼 코사인 그래프 그려놨다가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됐죠? 그럼 절대값 붙었으니까 밑에 거를 꺾어 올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점에서는 꺾이니까 묶었다고 해요. 하지만 영에서는 부드러우니까 컸다고 합니다. 따라서 영에서 컸다고 더 한 수는 답이 A네요. A가 답인 것 같은데요? 됐죠? 그럼 B는 왜 안 되냐? B는 Y는 엘엔엑스잖아요. 엘엔 그래프는 어떻게 돼? X축, Y축 영에서 정의가 안 돼요. 이렇게 올라가니까 영에서 어떻게 A가 할 수 없지. 그러니까 B는 영에서 묶었다고. 됐죠? 그럼 C는 왜 안 됩니까? 어, 아이고, 뭐, 안 하려고 했는데 해, 다 얘기하네. 답 이미 A 구했어요. C가 안 되는 이유?
자, C, 뭐 식으로 풀어요? 뭐로 풀어요? 자, x제곱하고 x. 그래요. 식으로 풀어볼게요. 미분해주면 얘는 이 엑스, 얘는 미분하면 얘는 일. 거기다 영에서니까 x 영 넣어보면 이거는 기울기가 영, 얘는 일. 서로 다르잖아요. 됐죠? 어, 그래서 묶었다고 했죠. 자, 그림으로도 해줄게요. y는 x제곱 그래프는 y x제곱은 이거예요. 그죠? 근데 영보다 어떤 부분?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부분만 이렇게 그렸겠네. 요건 그렸고, y equal x는, y는 x는 이렇게 되죠. 근데 영보다 큰 부분 여기만 그렸죠. 그리고 여기서 좀 부드럽지 않잖아요. 좀 꺾인 느낌이 들죠? 팍 꺾였으니까 영에서 묶었다고 했다고. 됐죠? 자, D, D는 y는 절대값 sin x예요. 그죠? 그럼 sin 그래프 그려주면 x축, y축. sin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죠? 절대값 붙었으니까 밑에 거 꺾을 거 아니에요. 그럼 꺾어주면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영에서 어때요? 팍 꺾였죠? 그래서 미분 불가능하다고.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다 얘기했습니다. 어쨌든 답은 A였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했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나머지 문제 다 풀어서 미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